AYP 백일 차세대 지방분해 주사. 국소적으로 침착된 턱밑 지방은 이중턱으로 불리며 턱선의 윤곽을 흐리게 하여 외모에 영향을 미칩니다. 돌출되거나 과도한 턱밑 지방을 줄이면 얼굴 윤곽이 뚜렷해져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AYP 백일은 차세대 지방분해 주사로 안전하고 효과적인 비수술적 방법으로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빠른 회복을 가능하게 합니다. AYP 백일의 주성분은 대두에서 고순도로 추출한 대두 포스파티딜콜린 에스피씨입니다. AYP 백일을 턱밑 부위에 주사하면 AYP 백일의 주성분인 에스피씨는 지방세포 선택적 세포 자연사와 지방분해를 유도하고 주변 세포에는 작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AYP 백일의 선택적 표적 작용은 현재 사용되는 데옥시콜산 DCA 치료제와 차별화됩니다. AYP 백일과 달리 DCA 치료제는 지방세포뿐만 아니라 주변 세포의 세포막을 파괴하여 세포 괴사를 일으키고 면역 반응을 야기하여 임상에서 통증이나 부종과 같은 다양한 이상 반응들을 발생시킵니다. 반면 AYP 백일은 이상 반응을 최소화하고 빠른 회복을 가능하게 하여 이 주 간격으로 시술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AYP 백일은 차세대 지방분해 주사로 새로운 약리학적 작용 기전으로 이상 반응을 혁신적으로 감소시키며 지방분해 주사제 시장에 새로운 혁신을 가져올 것입니다.